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 입술이 거짓이나 아부에 쓰이지 않고 언제나 진실하고 아름다운 말을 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은 누군가를 기분 좋게 하려고 억지로 칭찬해 본 적이 있나요? 혹은 친구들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사실이 아닌 말을 해본 적은요? 그런 상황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하는 말은 힘이 있어서 다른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총독 벨릭스 앞에 서게 되었어요. 대제사장 아나니아는 바울을 무너뜨리기 위해 변호사 더둘로를 데려왔지요. 더둘로는 바울을 고발하면서 먼저 총독을 칭찬했어요. 총독님, 당신 때문에 나라가 평안합니다. 하고 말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는 총독의 마음을 사기 위해 거짓 아부를 한 거예요. 그리고는 바울이 폭동을 일으킨다, 나사렛 이단의 리더다, 성전을 더럽혔다 라는 거짓말을 했어요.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사실이 아니었어요. 더둘로는 진실이 아니라 말로 꾸며낸 거짓을 말했던 거예요. 하나님은 더둘로처럼 거짓된 말이나 아부하는 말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우리의 입술은 비록 작지만 그 입술을 통해 다른 사람을 아프게도 할 수 있고 기쁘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거짓이나 아부가 아니라 진실하고 따뜻한 말을 해야 해요. 친구를 속이는 말이 아니라 진실한 말, 잘 보이려고 꾸며댄 칭찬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는 감사의 말, 또 누군가를 깎아내리는 말이 아니라 세워주고 용기를 주는 말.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말할 때 기뻐하시고 그 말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게 하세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가족들과 함께 다음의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나는 오늘 내 입술을 어떤 말에 사용했나요? 나의 입술에 거짓말이 아니라 감사와 진실만을 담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 입술이 더둘로처럼 거짓과 아부하는 데 쓰이지 않게 해주세요. 대신 진실한 말, 감사의 말, 용기를 주는 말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이 시간은 오늘 들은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가족들과 함께 느낀 점과 결심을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